Slow down, hold on tight now. It's okay to meet me at the front line. I've got cold feet, winter drives me wild. I can't fly down on the
음, 얼른 밥을 먹고 올게요. 안녕. 너무 예쁘다. 야외에서도 먹을 수 있나 봐. 어머, 어머, 어머. 헉, 여기도 수영장. 와, 대박. five, two, one, two.
Five, two, one, two.
one, two. Thank you. 아, 딤섬. 과일을 더 예쁘게 돼 있고요.
커피 먹을래?
야무지게 가져오셨네요. 줄이 이렇게 길어요. 쌀국수랑 오믈렛, 와플 이런 거 받는 데가. 아, 쌀국수랑 먹어봐. 스크램블 에그랑 오믈렛을 부탁했습니다. 음, 됐어요. 안 찍고 있었네. 이게 오믈렛이 진짜 맛있어요. 기분이 좋다. 오늘은 무이네 가는 날. 생애 첫 사막입니다.
화장실 거울이 되게 신기하네. 엄청 더럽다고 들었거든. 아, 감사합니다. 색이야, 너무 좋아. 와, 모래가 엄청 튄다 그래가지고.
아, 베이비.
신발을 벗고 여기를 걸어가래요. 가자! 안녕! 이건 되게 신기하다. 진짜 최소한의 가이드만 해서 우리끼리 가는 거잖아.
그치. 나 이런 게 좋아.
막 단체로 갈 줄 알았거든, 난.
나도.
근데 요즘 젊은 사람들은 다 개인주의라서 같이 이동해도 막 말도 안 걸잖아.
응.
아줌마 아저씨들은 막 말 걸거든. 갑자기 언제 왔어요?
아, 그래?
우리 어제 왔는데 막 이러잖아.
아, <laughs>
<laughs> 그래서 나, 나, 나도 늙으면 그렇게 될 것 같아.
아, 우리 그럴, 어, 궁금하긴 하네.
궁금할 것 같아.
아유.
지금도 궁금한데 참고 있는 거거든. 이런 것도 파네. 철판 아이스크림.
아, 하나 먹을까, 우리가?
먹고 싶어?
아니.
어, 뭐 하나 먹자. 현란한 손놀림. 와, 진짜 너무 귀여워. 어떡하지? 아, 너무 이뻐. 이게 관상이 선해. 어? 너 진짜 귀여워. 디즈니 재질이야. 어떡해. Your dog?
Name uh, Lu.
Low.
Lu.
Low. 와, 맛있겠다. 음! 진짜 맛있다.
진짜 망고.
아따가.
옛날 할아버지들 그, 약간 고추밭 가는 느낌인데? 야, 아내가 유정이네, 유정이야.
헉, 예쁘네.
모래를 진짜 잔뜩 맞아가지고 약간 걱정돼. 카메라 괜찮을까? 귀에도 모래가 다 들어간 것 같아.
그러니까 현지인들이 이용한 데가 싸.
응. 진짜? 얼만데?
얼마 같아?
삼만 동.
이만 동.
음! 파인애플이구나.
응. 그러게. 아, <laughs> 어쩔 수 없죠, 그러면.
어. 아, 포토 안쪽에 들어가서. Thank you. 여기가 용과밭이래요. 음, 신기합니다. 푹 빠지네, 이유. 이것만 하고 싶어.
와, 재밌겠다. 와, 간다!
Hi.
오케이.
곳에 강아지야. 저기도 강아지.
뿐만 아니라 온몸에 모래긴 해.
응.
아, <laughs> 야, 진짜 잘 나왔어.
진짜? 우와! 안녕. 여기가 red sand dune입니다. 근데 생각보다 안 red인데? 그지?
그러니까.
아까 우리 완전 황토 봤잖아.
여기가 Red Sand Dune. 사람 생각보다 많네요. 와, 이건 뭐야? 케밥이다, 케밥. 저기가 입구인가? 너 집 잘 지킨다. 우리 집도 지켜줘. 아, 귀여워. 아, 귀여워. 아, 쟤 너무 귀여워. <laughs> 이거 먹어보고 싶다. 뭉친놈. 뭔지 알아?
뭔데?
나 한, 안 먹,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 말만 들어봤어.
이거 안 먹어봤어? 어제 땅콩 되게 맛있었거든. 그 뭐
화이트 와인 두 잔을 시켰습니다. 짠! 아, 반숙 이렇게 열려있는 거 처음 봐. 이게 너가 시킨 거지?
에그면이 맛있어.
개그맨?
에그면.
에그면?
음. 민감하다. 보니까.
응? 볶음밥이 아니네?
그러게.
먹자.
그러게. 생각했던 그 모습이 아니네. 그치?
응. 다리 엄청 커요. 저 예쁨이 안 담겨. 여기서 돈을 뽑아볼게요. 이게 현금 아니야? 와, 뽑았다. 가면서 먹을 사이다랑 초콜릿. 블랙핑크가 있는 게 너무 반가워요.
가자, 가자.
응. 맛있어. 구아바 구아바 망고를 유혹하네.
이게 모과야, 지연아.
이, 무아, 구아바라는데?
모과야.
그래?
어, 누가, 누가 모과를?
구아바라는데? 사람들이.
모과.
뭐가 됐든 맛있겠다. <laughs> 아, 나 구아바 먹어보고 싶었는데. 아. 갔다 오니까 이불을 이렇게 새로 교체해 주셨습니다. 어제랑 다른 세팅. 음, 자, 열어보세요. 와우, 여기가 햄버거가 진짜 유명하대요. 후기에서 엄청 맛있다 그래가지고 한번 화덕피자라에서 한번 시켜봤습니다.
음, 맛있겠는데? 맛이 없을 수가 없는 비주얼.